도망가자.
어떻게 저렇게 부르지?
어, 박수도 못 치겠어.
아, 나 울컥했어. 도망, 첫 도망가자 해서 뒤돌았잖아. 울컥해갖고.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어떡해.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 괜찮아. 우리 가자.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 거기서는 우리 아무 생각 말자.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오, 소름이 막, 와.
너무 슬퍼, 이 노래 막.
아니, 음색 자체가.
너무 soulful하지.
너와 나의
와, 진짜.
나 울컥했어.
어, 나.
그러니까 저 노래가 어떤 노래냐면은 각자의 고민들이 다 떠오르게 만드는 거.
그렇죠.
각자가 막 도망가고 싶은 이유. 근데 그런 노래들이 있어.
그래, 이런, 이런 감정으로 가면 또.
잘할 거야.
아, 뭐지?
도망가자.
아, 그래서 진짜 가수들이 너무너무 멋있어.
아니 진짜 뮤지션 정말. 아 근데 아니야, 나 지금 너무 이 타격이 커. 나도.
여기가 너무 아파.
제가 후벼 파고 갔어 지금.
선배님도 눈물이 많아지셨어.
근데 오십 넘어서 더 많아지긴 하더라.
저는 반대인데.
갈수록 이제 눈물이 앞서.
네. 저는 이제 네, 많이 겪어서 아무것도 나를 슬프게 하지 않아요.
근데 그러다 한번 터질 때가 있는데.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나 다 따라 부르고 있었어, 뒤에서.
언니 괜찮으세요? 손?
예, 괜찮습니다.
아, 아 노래를 멈추라고 얘기할까? 멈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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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아, 너무 죄송해요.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화장실 다녀오세요.
네.
화장실 다녀오시면 시작하죠.
네, 화장실 다녀오면 노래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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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시고 싶으셨던 분들.
화장실 타임, toilet time, it's toilet, toilet, toilet time. The fresh, for fresh, for fresh feeling. Yeah.
Fly Me to the Moon 한번 하실래요, 우리?
아, Fly Me to the Moon 가사를 아나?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what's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s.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Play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와, 어떻게 저렇게 계속.
그러니까.
종신 선생님.
아니, 스캣을 저렇게 하시면 어떡해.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what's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s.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여기 가사를 몰라 다 아는데 여기만 몰라. You are all I long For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기가 막히지 않니?
In other words, in
지금 비도 오고 사시는 기분이야.
아니 무슨 노래를 저렇게 해.
yeah.
와, 피아노를 무슨 저렇게 쳐.
In other words, I love you.
아, 말도 안 돼.
어.
말이 돼? 이게 잼이야? 말이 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laughs> 와, 대박이다.
이게 잼이라고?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하하.
문제가 많네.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야, 이거 무조건 술 들어, 술 들어가는 노래를.
하하.
저게 엔딩이야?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됐다.
행복할 거야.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신나지?
아, 진짜 때려치고 싶다, 진짜.
사랑하다 떨어지면
왜?
나 빨리 안아줘, 언니.
안아줘 빨리.
아니야. 수현아, 너도 얼마.
보고
야, 네가 더 못하냐.
너 서른일곱 대잖아?
그래.
세상 제패한다.
그래.
기대해볼게.
야, 너 스물셋인데 서른일곱이랑 같으려고 그러면 욕심이야.
농축해, 농축해. 계속 농축해.
그렇겠지? 농축.
응.
사랑밖에
음.
난 몰라.
건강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아니 근데 되게 굴곡질 삶을 살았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감정이 풍부할 수가 있어?
굴곡질.
굴곡질. 아니 나 진짜 보면서 저거는 굴, 모든 걸 다 겪은 거야 이미 지금.
음.
왜 그래요?
뭐지?
음. 근데 약간, 약간 네, 이십 대가 좀 많이.
배우 셋이 출근한다.
<laughs> 이십 대가 많이 좀 혼란스럽긴 했어요.
아니, 아니 나도 그런데 그렇다고 이렇게 울릴 것까지.
혼란은 나도 엄청 혼란스러워, 나도.
아유, 연기를 울리시잖아요. 아니, 정말 왜 그러셔?
일단 우리 얼른 올라갈까?
어, 그래. 혼란과 혼돈은 또 우리의 어.
<laughs> 언니 제대로 챙겼네?
영업 끝.
직원들 퇴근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I have been crazy, but that's just alright. Alright. I have been lonely, but that's just alright.
됐어.
My feelings are on high, high, high. They keep on burning, burning.
Through the endless daydream, I saw you.
바닥, 바닥, 바닥. 바닥, 바닥. 에휴. 맨날 돌에나 걸리고 미역이나 끼고. 아, 이거 안 빠져. <laughs> 이거 안 빠져. 와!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니, 이게, 이게 왜 잡히지? 가만 있어봐. 너 근데 너무 조그만데? 너 너무 조그매. 야, 너 너무 조그매. 십팔 센티미터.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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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어떻게. 아. 어떻게 해줘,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얘 빨리 놔줘야 돼. 빨리, <laughs> 빨리 도와줘, 빨리. 빨리 해줘. 아, 겁나 무서워. <laughs> 빨리 와봐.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안 돼. 너무 작잖아. 십팔 센티미터면 너무 작잖아.
쥐노래미라는 건데 이십 센티미터 정도에 삼십 센티미터가 평균이고 오십 센티미터가 성어니까 그거 미치면 다
아. 아. 그러니까 얘는 너무 애기네. 가라, 고맙다. 고맙다. 잘 살아라. 고맙다. 야, 이게 잡히네. 어?
아이. 아유, 또 걸렸어, 또 걸렸어. 어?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아까 걔 아니야? 아니, 이게, 이게 왜 이러지? 너는 몇 센치야? 얘는 똑같아. 응, 형제인가 봐. 고맙다, 미안하다, 돌아가라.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아이고.
What you sipping on? I got you talking crazy, looking at me sideways, always.
가시죠.
자, 오늘도 장사를 잘해봅시다.
와, 어떻게 이렇게 다르냐. 어제 그 밤에
진짜 뭐야.
변화, 날씨가 너무 변화무쌍해, 우리나라.
그 폭풍이 몰아치던 때가 언제.
거의 다른 나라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고요해. 저 등대가 <laughs> 너무 고요한 게.
어, 그리고 바람도 아까보다 줄었어.
맞아요.
아, 영업하기 딱 좋은 날씨네. 대박이다, 진짜. 언니가 먼저.
자, 저거부터 하나 눌러봐.
아무거나?
네. 그 맨 위 거.
오.
오케이.
귀엽네. 열려라 참깨.
와우, 좋아.
오.
아, 여기선 또 처음이네, 생각해보니까.
그니까.
알지? 성격 급한 삼촌.
<laughs> 굳이 굳이.
어, 굳이, 굳이.
굳이. <laughs> 굳이 기어 들어가.
어, 나는 저렇게 안 굽혀도 되는데.
<laughs> 다 열렸는데.
못 참겠어. <laughs>
집중, 집중.
여러분 집중 집중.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지?
열중 열중.
바라던 바다 위로. 하나, 하나, 둘, 셋.
바라다.
바라던 바다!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자, 이번에는 수현 씨와 함께 제 노래 고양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다시 생각해봐. 이게 우리 최선은 아닐 거잖아. 왜 애써 네 맘을 숨겨져 나를 봐. 이렇게 금방 낚이는 시선. 좀 더 가까이 그렇게 말고 이렇게 포근하게 작은 내 심장 소리에 감동하게 함께 좀 더 있자. 네가 나타나기 전까지 난 외로웠 아니 심심했어. 어차피 넌 늦었어. 분명 후회할걸. 뒤돌아선 순간부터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 한 번 빠지면 답이 없지. 어쩔 수 없어 태생인걸. Oh, 두비두부두부 위르르 위르두비르르 둠디뚜루부부부비르라.
가까이 삭막한 이 하루의 마법을 걸게. 나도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다 난리 나던데 너 가버린데도 괜찮아. 나 좋다는 인간들이 널렸음. 아쉬울 게 뭐 있어. 너만 손해인걸. 뒤돌아선 순간 부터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 한 번 빠지면 답이 없지. 어쩔 수 없어 태생인걸.
에이.
두비루부루두루부루두리두루다리라라
두비두부두부 위르르 위르두비르라 둠디뚜루부부부비르라 따루다두다
따르라루바
따이라두라두데이
따라라라라따
따라베기두두두위
둔다라두라두위
위
따루다
따다르두다
따라라라바
따라라
따라라라바
빠라리라.
따라라라바.
이번에는 멋진 연주자분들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과연?
고양이 고양이가 싫지 않아요.
난 강아지, 강아지가 더 좋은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한번 노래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두비두부두부 위르두부 위르두부 위르르 둠디뚜루부부비르라
그걸 어떻게 따라해?
아, 그러면은 짧게 짧게 해볼게요. 하나, 따라두두두 따라라라라 두디리리루루 두비리두두 다라라라라 라라라루드라 연습했으니까 할 수 있어. 바바라리라 할 수 있어.
널 그리워하게 될 거야. 널 그리워하게 될 거야.
한 번 빠지면 답이 없지. 어. 한 번 빠지면 답이 없지. 빠지면 답이 없지. 어, 어. 어쩔 수 없어 태생인걸. 그럼 그럼 다시 생각해봐.
그럼 그럼.
다시 생각해봐. 호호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시는데요. 괜히 빼시고 그래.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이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오늘 남은 하루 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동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